간다. 먹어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인간계의 보스잖아요. 인간계 보스한테 인간계로 들어가자는 걸 물어보러 가는 거잖아요? 글쎄요. 거기까지. 공주님 승리! 제가 졌습니다, 공주님. 어? 난 아직 멀었는데? 좀 더 같이 놀아요, 코자이히. 더 이상 제 체력이 버티지 못합니다. 채, 재미없어. 아닙니다. 공주님이 강해지신 거죠. 역시 용사님의 따님이십니다. 이제 돌아가시죠. 난 안 갈 거야. 하지만 원래는 공부하실 시간입니다. 세르피님이 이 사실을 아시면 또 엄마 핑계를 대는군? <laughs> 오, 캐스터! 아, 코자이님, 공주님께서도. 어딜 급히 가는 거야? 캐스터, 너 또 마을 밖에 놀러 갔다 왔구나? 재밌는 것이 있더냐? 말해도 되겠죠? 공주님이시니까. 빨리 말하지 않으면 마을 밖에 놀러가는 사실을 보나한테 알려줄 테야. 말씀드리죠. 그러니 제발. 진작에 그럴 것이지. 페지티 마을 얘긴데요. 결계문 옆에 있는 마을이군. 예, 거기에 마족 해방군이 나타나서 마족의 봉인을 풀어버렸답니다. 그래서 지금 소동이 벌어졌다고. 거기는 용사의 왕 발로의 영토와 가까운데. 해방군이라면 대규모의 부대가 쳐들어온 건가? 그다지 많은 숫자가 아닌 듯. 제 생각으론 다른 곳에서 봉인이 풀린 자들이 벌인 일이 아닐까 합니다. 뭐라고? 그런 건방진 녀석들을 내가 처단해주지. 걱정 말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벌써 가버리셨네. 이럴 줄 알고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휴, 실비님이니까 별일 없겠지만 우리도 따라가보자. 저도 말입니까? 당연하지. 만일 무슨 일이 생겨보라고. 우리들은 그날로 죽음을 면치 못할게야. 자, 장비 변경. 장비 변경. 바로 만났네. 비켜, 비켜! 응? 아니, 저 녀석은?
어디서 본 것 같더라니. 너희들은 저번에 숲에서 만난 녀석들이군. 이것도 인연인가 보군. 오호, 이건 기회군요. 어차피 알지도 못하겠지만 물어나 보자. 마족 해방군이라는 멍청이 녀석들을 알고 있어? 물론 알고 있지. 응, 아주 잘 알아. 뭐라고? 녀석들이 지금 어디인지 알아? 당연하지. 아주 가까운 곳에 있거든. 응, 바로 눈앞에 말이야. 정말? 정말이야. 바로 우리가 마족 해방군이거든. 웃기지 마. 감히 날 놀릴 생각이야? 놀리는 게 아니야. 정말인데 뭐. 오, 해방군! 날 놀리는 버릇없는 녀석이든 마족 해방군이든 괘씸하게 마찬가지지. 내가 모두 상대해주겠어. 이봐 아가씨, 우리들을 우습게 본 모양인데? 우습게 보고 있는 건 너희들이야. 마족 5명이나 10명 정도로 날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말라고. 제 생각으론 방해꾼이 나타나기 전에 해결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래 맞아. 용사의 혈통이 어떤 건지 한번 보자고. 야, 이거 한다고? 네, 별로 어려울 것 같지 않은데. 공격 되나? 공격 되는데? 그럼 뒤를 맛이 어떠냐? 31? 너 너무 많이 다는 거 아니니? 얘가 이제 딱 느낌이 아까 무슨 뭐 그 용사의 딸이라 그랬잖아요. 아마 얘가 그 용사, 그러니까는 처음에 그 보스 잡을 때 굉장히 어떤 크게 공을 세운 그 용사의 딸인 것 같아요. 그래버티 8 스노우블로우. 예, 간다! 이 전체 마법이 좋은 게 보통 전체 마법이면은 전체 마법답게 데미지가 약해야 되는데 전체 마법인데 <laughs> 데미지도 세. 보통은 단일 마법은 단일이기 때문에 한 명한테 대신에 많이 데미지를 주는데 얘네는 꼭 그렇지도 않은 것 같아요. 네이팜 펑. 이 마법도 좋은 게 이제 일반 fireball은 안 맞을 수 있는데 이런 약간 그 너무 이걸 이길 수 있다고? Thunder Flare. 와, 전체 마법인데 전체 마법인데 그 정도 갖고는 안 될 것 같은데?
やれやれ。
아이스필라. 예리한 어둠 이거 안 써봤죠? 아이스필라. 아, 이거 그 얼음 거기서 걔가 썼던 거구나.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안 다네. 아, 얘 치사하게. 근데 이게 진짜 의미가 없는 게 우리에겐 아크일이 있기 때문에 이게 아무런, 네, 의미가 없어요. 그냥 가자. 그냥 공격. 너는 일반 공격이 더 나을 것 같아. 얍. 아, 네가 쓸 수 있는 게 인페르노 뿐이니?
왜 이러는 걸까요?
인페르노. 얘 벌써 체력 50 남았네? 무슨 깡으로, 아니, 얘 무슨 깡으로 나한테 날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 말라고. 무슨 깡으로 나한테 이기겠다고 한 거야? 너 진짜 대단하다. 나 또 되게 센 줄 알았잖아. 썬더볼트? 아, 그 와중에. 야, 너 되게 센 줄 알았잖아. 잘 가라. 팍. 어? 어. 그래? 아주 잔인하게, 잔인하게 없애야 되겠구나. 이렇게까지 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인페르노. 간다. 먹어라! 데미지 그렇게 센 건 아닌데. 어우, 경험치 엄청 많이 주네. 별것도 아니는데. 이봐, 공주님. 우리들도 보통 마족은 10명, 20명을 혼자서 상대할 수 있다고. 인간이라면 100명, 200명은 문제도 아니야. 라네요. 하지만 오빠는 뭐야? 하지만 회복해서 이 능력으로 덤비면 골치 아파. 데크로, 이 아이의 능력을 봉인구슬로 봉인해주지 않겠어? 해보긴 하겠지만 잘 될까요? 원래 봉인구슬의 봉인은 마족에게 사용하는 것이니까요. 아, 하지마. 안 될 게 뻔해. 하지만 해보겠어요. 먹어라! 호, 성공했군요. 봉인된 거야? 네. 지금 이 아이의 능력은 보통 인간처럼 평범합니다. 렌 일행은 멈춰라! 따라온 애구나, 얘. 얘가 렌인지 어떻게 알았어? 아, 코자 이히.
고자 이히 먹어라! 그게 무슨 소리야? 아무 짓도 안 했는데 공주님이 이렇게 될 리 없잖아. 그렇게 흥분할 필요는 없다고? 맞아. 콧대 높고 예의를 모르는 공주님에게 예의를 좀 가르쳐준 것 뿐이니까. 그런 일을 하고도 용서받을 줄 아느냐? 용서한다. 용서하지 않는다. 오호. 용서를 하든 안 하든 벌써 버릇은 가르쳐놨는걸 뭐 라고 하네요. 내 말이 맞죠. 이런 예상치 못한 방해꾼이 나오니까 빨리 끝내자고 한 거라고요. 일단 실비님을 돌려줘. 그럴 순 없어. 이 아이는 우리가 맡겠다. 힘으로 하는 수밖에 없지. 호, 인간에게 아부하는 배신자 마족에게도 버릇을 가르쳐줘야겠군. 코자이, 얕보지 마. 녀석들 강해. 내가 당할 정도니까. 공주님을 구하기 위해선 무서울 것이 없습니다. 노인이랑 싸우는 것 같아 마음에 걸리지만 봐주진 않겠어. 반드시 공주님을 구출하겠다. 또 싸워?